2024년 새해 첫째 주 냥코소식. 받던 거 받아줍니다. 새해 로그인 스탬프, 5일째 트레저, 9일째 레티, 12일 트레저, 13일 양티. 현질 팩 판매, 레티 캐츠아이 판매, 풍운 냥코탑. 모두가 기다리던 풍냥탑이 열렸습니다. 이게 냥코탑. 이게 냥코탑은 풍운 냥코탑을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보입니다. 이게 냥코탑은 41층부터 50층까지 추가되었습니다. 1월 강습 다섯 번째 스테이지에서 풀티 조각을 주는데 서진이는 오늘 한 조각 받으면 풀티 10장이 됩니다. 초생명체 강습, 빅펜지 강습이 열렸습니다. 독 무효 또는 저주 캐릭터가 있으면 꼴란이도 없으면 헬란이도입니다. 스크래치 복권. 통조림을 최대 100개 얻을 수 있는 스크래치 복권이 리셋되었습니다. 오늘도 달린다. 한정 레어캣 냥코 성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울트라 고양이 눈동굴. 캐츠아이를 대량으로 얻을 수 있는 울트라 눈동굴이 가마토토 탐험 지역에 열렸습니다. 가챠 울트라 고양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라고축 질문을 하는데 음력 설날에 개최됩니다. 갤럭시 걸즈가 열렸으나 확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격투 챌린지가 열렸고 X 캐릭터를 주말에만 50% 할인을 합니다. 트레저 페스티벌과 경험치 스테이지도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